시는 신의 말이다. 그러나 시는 반드시 운문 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다. 시는 곳곳에 가득 차서 넘친다. 안녕하세요. 들어보는 시라디오 들어보시오의 아나운서 조수민입니다. 시는 원래 하나의 노래였는데요. 그런 시의 리듬이나 운율이 가끔 노래처럼 들리지 않나요? 또한 시라는 것은 그 안의 내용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디서 보는지, 어디서 발견하는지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들어보시오에서 여러분만의 인생시를 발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오후에 캠퍼스를 걷다 보면 벌써 덥다는 느낌이 듭니다. 아직 여름이 오지도 않았는데 여름엔 얼마나 더울까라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데요. 저는 줄곧 강원도에서 살다가 작년에 전라도에서 처음으로 여름을 보내봤는데 너무 더워서 동남아인 줄 알았어요. 이번 여름이 매우 두려워지긴 하지만 그렇기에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봄을 최대한 즐겨봅시다. 들어보는 시라디오, 들어보시오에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첫 번째 시는 민족정신을 일깨우는 작품을 주로 쓴 신동엽 시인의 껍데기는 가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마음을 전하는 글을 쓰는 이병률 시인의 이별의 원심력입니다. 그럼 노래 듣고 와서 신동엽 시인의 껍데기는 가라부터 만나볼게요. 3.5의 흑백영화 듣고 왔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시는 신동엽의 껍데기는 가라입니다. 시의 제목만으로는 어떤 시인지 감이 잘 오지 않는데요. 깊은 뜻이 시에 숨어 있으니 잘 들어보세요. 껍데기는 가라. 신, 동, 엽.
껍데기는 가라. 4월도 알맹이만 남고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동학년 곰나루에 그 아우성만 살고 껍데기는 가라. 그리하여 다시 껍데기는 가라. 이곳에선 두 가슴과 그곳까지 내는 아사달 아사녀가 중립의 초례청 앞에 서서 부끄럼 빛내며 맞절할지니 껍데기는 가라. 한라에서 백두까지 향그러운 흑가슴만 남고 그 모든 쇠붙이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라는 말을 들었을 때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이 말이 떠나라 라는 의미로 들려서 조금은 매몰차고 섭섭한 느낌이 가장 먼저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이 시는 순수하고 민족적 삶이 보장되는 민중, 민주, 통일사회에 대한 갈망을 주제로 한 시입니다. 어떻게 이 주제가 껍데기와 연결되는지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의 1연에 4월도 알맹이만 남고 라는 문장이 있었는데요. 여기서 4월은 1960년 4월 19일에 있었던 4.19 혁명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알맹이는 순수와 정의, 바람직하고 한국적인 것을 의미하는데요. 거짓과 허세, 외세와 무력, 독재를 의미하는 껍데기는 가고 4월에 알맹이만 남았다는 건 4.19 혁명에서 학생과 시민들로부터 민주주의에 대한 열망이 피어올랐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겠죠. 시의 2연에는 동학년 곰나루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1894년 외세에 맞서 민족 자주를 목표로 혁명을 일으켰던 동학혁명의 진원지인 충남 공주의 옛 이름인데요. 동학년 곰나루의 아우성만 살고를 통해 다시 한번 혁명군의 순수한 열정과 정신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어서 3연에는 아사달 아사녀가 중립의 초례청 앞에 서서라는 문장이 있는데요. 아사달과 아사녀는 껍데기에 전혀 물들지 않은 순수한 한국인의 표상이고, 중립의 초례청은 어느 한쪽으로 치우침이 없는 민족 대화합의 장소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화자가 민중이 화합하고 하나로 통일되는 모습을 바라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 연에서는 한라에서 백도까지 향그러운 흑가슴만 남고 그 모든 쇠붙이는 가라라고 노래합니다.
화자는 한반도 전체의 향그러운 흙 같은 순수한 정신이 독재와 무력을 대표하는 쇠붙이에 맞서고 있고 또 맞서서 이길 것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4월 동학혁명으로 시작된 시는 민족의 대화합과 통일 조국의 순수성을 염원하며 마무리됩니다. 시의 제목만 들었을 때는 껍데기가 가벼운 의미일 거로 생각했는데 시를 천천히 살펴보니 우리 역사의 상흔인 무력과 독재 정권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단호한 명령투의 어조로 껍데기는 가라라고 하는 화자의 투철함을 볼 수 있는데요. 반복적이고 대조적인 시어로 민족 통일이란 주제의식을 강조하고 직설적인 표현으로 현실에 참여하고 있는 시인의 위대함도 함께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는 시의 대략적인 개관과 시구를 풀이해 보았으니 노래 한 곡 듣고 오늘의 시, 껍데기는 가라에 어떠한 이해와 감상 포인트가 있는지 알아볼게요. 제이드의 유스. 제이드의 유스 듣고 왔습니다. 오늘의 시 껍데기는 가라는 역사적 사건에 시로서 한 민중의 의견을 표현하는 현실 참여적이고 저항적이고 직설적이자 상징적인 성격을 띠는 시인데요. 그래서 이 시는 1960년대 참여문학의 대표작이자 이후 독재에 항거했던 민중 민족문학의 지향성에 중요한 이정표 역할을 한 작품이기도 합니다. 세월이 지남에 따라 4월 혁명이 보여주었던 순수한 민주화의 열망은 점점 퇴색되어 가고 동학혁명의 민중적 열망도 소멸해가고 그들의 바람과는 정반대로 군사정권에 의해 조국이 짓밟히는 현실의 모습에 시인은 안타까움을 금하지 않습니다. 껍데기는 가라라는 말에 반복되는 단순함이 지루하지 않고 감동을 자아내는 것은 우리의 현실에 그만큼 껍데기가 많아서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껍데기라는 존재에 대해 거부감을 가지는 독자들의 공감대가 형성된 것 같습니다. 시인과 독자들이 껍데기가 사라지는 것이란 소망에 공감했기에 50년이 한참 지난 지금도 이 시가 교과서에 실리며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것 같습니다. 또한 마지막 연은 아까 제가 설명해드린 것보다 더 투명한 상징적 의미가 있는데요. 우리 국토를 한라에서 백두까지라고 말함으로써 분단의 비극적 현실 상황을 직접 다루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분단의 비극이 같은 동족 간의 전쟁을 거쳐 고착되었음을 상기시켜주는 한편 반드시 극복해야 할 민족적 과제임을 일깨워주고 있는데요.
최근 들어 남북관계가 더 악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이 아니면 한민족의 꿈을 언제 이룰 수 있을지, 통일에 대한 우리의 소망은 과연 이루어질 것인지 불확실해져만 갑니다. 그러면 여기서 노래 듣고 오늘의 시 껍데기는 가라와 어떤 비슷한 시가 있는지 알아보는 들어보시집 코너 이어가겠습니다. 홍이삭의 잠. 홍이삭의 잠 듣고 왔습니다. 오늘은 신동엽 시인의 껍데기는 가라를 만나보았습니다. 민족의 갈망과 소망을 노래한 껍데기는 가라와 비슷한 시를 들어보는 들어보시집 코너 시작해보겠습니다. 어떤 시를 고를까 하다가 타는 목마름으로 라는 시를 오랜 고민 끝에 골랐습니다. 이 시는 1975년 발표된 김지하 시인의 참여시입니다. 멀리는 손 떨리는 가슴, 멀리는 치 떨리는 노여움으로, 나무 판자의 백목으로, 서툰 솜씨로 쓴다. 숨죽여 흐느끼며 내 이름을 남몰래 쓴다. 타는 목마름으로, 타는 목마름으로, 민주주의여 만세. 이 시도 군사 독재 정권의 강압적인 통치에 맞서 민주주의에 대한 뜨거운 열망을 노래한 1970년대의 기념비적인 작품인데요. 10월 유신이라 불린 비상체제하에 질식할 듯한 시대적 상황을 개인적 서정으로 육화시켜서 문학적 감성으로 선명하게 집약시킨 점이 인상 깊습니다. 타는 목마름으로라는 시의 제목에서 그 당시 민주주의가 민중들에게 정치 체제 이상의 의미가 있었음을 알 수 있는데요. 4월 7일 재보궐선거와 대통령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공무원들이 땅을 투기했다는 의혹이 나라가 아닌 참여연대에 의해 제기되고 그 사실에 국민들은 다시 한번 주저앉고 맙니다. 이 시점에 우리와 이 나라가 시인과 민중이 타는 목마름으로 지켜낸 민주주의에 대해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모두가 힘을 합해 지켜낸 역사를 시적으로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오늘 김지하 시인의 타는 목마름으로라는 시를 읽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은 지금 들어보는 시 라디오 들어보시오를 듣고 계십니다. 오늘의 시는 껍데기는 가라와 이별의 원심력입니다.
오늘 두 번째로 만나볼 시는 이병률 시인의 이별의 원심력입니다. 이 시는 바다는 잘 있습니다라는 제목으로 더 유명한 시인데요. 산문가로서도 활동하고 있는 이병률 시인에게는 정말 좋은 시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푸른 하늘빛이 떠오르는 이별의 원심력이란 시를 만나볼게요. 이별의 원심력, 이병률. 우리는 서로의 감정에 대해 더 이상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당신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된 거짓이 세상을 덮어버릴까 두려워서입니다. 우리는 서로를 파먹다가 안쓰럽게 부스러기가 되었습니다. 거짓말을 하지 않으면 살 수 없는 나라에서 당신도 압축된 거짓을 사용했습니다. 서로 오래 물들어 있었던 탓이겠지요. 우리가 마주 잡았던 손도 결국은 내가 내 손을 잡은 것입니다. 우리가 만날 수 없는 것, 그것이 엄청난 일이라는 사실을 알기 위해 인생의 절반이라는 시간을 사용할 수도 있다는 사실에 놀랄지도 모릅니다. 나는 아이슬란드에 도착하려다 길을 잃습니다. 어디인지도 모르면서 냄새를 따라 내려서 그렇습니다. 광채는 사그라들고 공기는 줄어들고 나는 마비되었습니다. 이별의 원심력에 영향권에 들어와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이제 사라지기 위해 아이슬란드 폭포에 와 있습니다. 바깥의 일은 어쩔 수 있어도 내부는 그럴 수 없어서 나는 계속해서 감당하기로 합니다. 나는 계속해서 아이슬란드에 남습니다. 눈보라가 칩니다. 바다는 잘 있습니다. 우리는 혼자만이 혼자만큼의 서로를 잊게 될 것입니다.
이병률 시인의 이별의 원심력이라는 시를 제가 읽어보았습니다. 시를 다 읽고 나니 여러 가지 구절에 마음이 머무르는데요. 화자는 서로의 감정에 대해 더 이상 관심을 두지 않는다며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냅니다. 그러나 화자는 우리가 마주 잡았던 손도 결국은 내가 손을 잡은 것입니다라고 하며 사랑하는 사람에 대하여 사랑하는 사람을 보낸 후 무엇을 남기는가에 관해 절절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이를 서로 오래 물들어 있다는 탓으로 돌리는데요. 서로 얼마나 오래 물들어 있었는지는 그것이 엄청난 일이라는 사실을 알기 위해 인생의 절반이라는 시간을 사용할 수도 있다는 사실에 놀랄지도 모릅니다라는 문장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 문장이 조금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제가 쉬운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눈부신 햇볕 아래 휴대전화 화면이 보이지 않아 인상을 찡그리며 투덜거렸는데 갑자기 화면이 잘 보이게 되었던 경험이 있지 않으시나요? 고개를 들어보니 제가 그늘 아래 들어가 있었기 때문이었는데요. 이 예시처럼 뜻하지 않은 순간에 나를 위해 만들어지는 그늘처럼 그리운 사람에게 다시 돌아가게 되는 원심력이 우리 인생에 분명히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원운동을 하는 물체에 나타나는 관성력이 원심력이잖아요. 바다 냄새를 따라 원운동을 하듯이 화자가 아이슬란드에 도착하려다 길을 잃은 이유를 노래 한 곡 듣고 이야기해볼게요. 러비의 How Do I Say. 러비의 How Do I Say 듣고 왔습니다. 시의 제목처럼 이별의 원심력이 작용해 화자는 아이슬란드에 도착하려다 길을 잃습니다. 어디인지도 모르고 그저 냄새만 맡을 수 있었던 화자는 이별의 원심력 영향권에 들어왔다고 스스로 고백합니다. 그리고는 바깥의 일은 어쩔 수 있어도 내부는 그럴 수 없어서 계속 감당하기로 합니다라고 하는데요. 원운동의 외부에서는 원심력이 작용하지만 내부에서는 구심력이 작용합니다. 구심력이 있어야 원심력도 존재하죠. 그래서 화자는 내부는 그럴 수 없어서라고 말한 것이 아닐까 하고 저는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러한 구심력과 원심력을 감당하는 화자는 눈보라가 친다고 했습니다. 폭포의 안쪽에서 폭포를 바라보면 폭포의 바깥쪽은 눈보라가 치는 것 같지만 반면 안쪽은 바다처럼 평온하죠. 이것이 원운동의 원심력과 구심력으로 비유된 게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혼자만이 혼자만큼의 서로를 잇는다는 표현이 선으로 갈라진 원에서 헤어진 각자가 원심력과 구심력을 감당해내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잠깐 노래 듣고 이어갈게요. 진저의 Happy Sad Carpet.
진저의 해피새드 카페 듣고 왔습니다. 이병률 시인은 사람이 되어 사람답게 살기 위해 낙담의 자리에서 은은하고도 든든한 모습으로 선 한 사람의 혼잣말을 이 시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설명할 수 없는 절박함과 바닥 없는 슬픔을 응시하는 깊고 저린 감정을 표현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사랑과 가까워지게 합니다. 마음속 혼잣말이 질문이 되어 다시 안부를 묻고 안부를 묻는 그곳이 어디인지도 모름으로 도착하지 않는다는 말까지 모두 마음을 울리는 시였는데요. 혹시 오늘 하루 마음의 울림이 필요하시다면 이병률 시인의 이별의 원심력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느새 오늘 방송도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네요. 우리가 만날 수 없는 것, 그것이 엄청난 일이라는 사실을 알기 위해 인생의 절반이라는 시간을 사용할 수도 있다는 사실에 놀랄지도 모릅니다. 오늘의 한 줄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시는 민족의 순수함과 열망을 이야기한 시라면 두 번째 시는 사람으로서 하는 고민과 혼잣말을 담은 시였던 것 같습니다. 바쁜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숨쉬는 여유조차 잃어버릴 때가 많은데요. 들어보는 시라디오, 들어보시오가 오늘 여러분의 마음에 자그마한 쉼이 되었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남은 하루도 행복하길 바라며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연출의 황서연, 기술의 조민주, 모니터의 임화은, 제작과 진행을 맡은 저는 조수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